배우 박보검이 지난해 채권자 동의를 얻어 파산 절차를 끝낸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tvN 드라마 응답하라 1988에서 천재 바둑기사 최택 역으로 사랑을 받은 박보검은 2014년 말에 개인 채무를 갚지 못해 서울중앙지법에 파산 면책 신청을 냈고, 또 법원은 지난해 9월 박보검에게 동의폐지 결정을 내리면서 진행 중이던 파산 절차를 마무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동의 폐지는 파산 신청인과 채권자가 합의를 통해서 파산 절차를 종결하는 결정을 말하는 것인데요. 박보검은 채무 변제 및 면책 계획과 관련한 재판부의 중재를 거쳐서 6개월 만에 채권자 동의를 받아 파산 상태를 끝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에 대해서 소속사인 블러썸 엔터테인먼트 측은 2일 다 마무리된 일이다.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개인적인 부분이라 언급하기가 좀 그렇다라면서 좋은 일이 아닌 만큼 너무 억측과 그리고 추측을 자제해 주셨으면 한다라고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이 박보검은 앞서서 2014년 11월 S대부업체로부터 7억 9,600여만 원의 빚을 갚으라라는 민사소송을 당했습니다. 친지가 운영하는 소규모 업체가 저축은행으로부터 빌린 2억 9천여만 원에 대해서 2008년 15살이었던 박보검이 연대 보증을 섰다가 이 회사와 함께 서울 남부지법에 피소가 된 것인데요. 이 S대부업체는 이 업체가 처음에 대출을 받았던 저축은행에서 대출 권리금에 대한 채권을 양도받아서 소송을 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후 법원은 박보검에게 파산 선고 후 박보검에 대한 소득과 재산 조사 등 본격적인 파산 절차를 진행한 뒤에 박보검과 채권자에게 합의를 권유했고, 양측이 이를 받아들여서 동의 폐지로 박보검의 파산 절차가 종결이 됐습니다. 서울중앙지법 한 관계자는 동의 폐지는 채권자 전원의 동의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파산 절차가 종결되는 경우가 많지는 않다라면서 동의 폐지를 통한 종결로 박보검에게 파산 선고가 없었던 것과 같은 법적인 효과가 발생했다라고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기도 했습니다. 박보검 씨 참 어렸을 때부터 이미 아직도 어리긴 하지만 참 불우한 그런 가정 환경을 지내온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그래도 요즘 참 큰 인기와 함께 소득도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 파산 신청도 종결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더 많은 인기와 함께 빨리 이 빚도 청산이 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